저게 뭐야?
검투사.
그럼 방패 있겠네. 망했다.
조그만해. 이 게임은 방패를 방으로 안 쓰고 패는 데 사용해.
헐.
저거는 그리고 방패가 아니라 buckler라는 거야. 공격을 막기보다는 공격을 비껴내고 흘리는 용도로 쓴대. 그렇다 하네.
오잉. 저기 머리에 불나.
스킨이야.
아, 계속. 어, 어, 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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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눌러, 누워. 어. 야! <laughs> 씨. 아니, 쟤 왜 뛰어? 난 못 뛰는데. 오씨, 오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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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방금 내가 한 게 이지성이야. 그 가드 불가 기술 있잖아. 가불기. 그거를 안 지르고 캔슬했잖아.
응, 어. 근데 난 다 걸렸네.
너가 패링 시도를 하려면 그 걸렸어. 나한테.
어, 나 멍청하네.
멍청한 게 아니라 그게 다른 애들도 다 그래. 다른 애들도 다 걸려. 병신처럼. 그냥 윤활이만 그런 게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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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니, 그만해!
알았어. 발끝 흘겠다. 와, 슈퍼맨이네?
어! 어!
나가, 씨.
어, 나 누웠어.
Hello, dude, bitch.
아! 어, 또 누웠어.
Hello, bitch.
어, 어, 뭐야. 어, 어. 나도 그래도 한 대 때렸다.